Yeah.
할렐루야.
Yeah.
Yeah.
바로 비트 주세요. Let's go. 여러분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Stand up, everybody.
할렐루야.
우리 함께 하나님 찬양을 준비했어요.
아멘.
Alright, hey, everybody say
Holy Spirit coming down.
Holy Spirit
coming down. Holy Spirit coming
down. Holy Spirit 목소리 크게 다 같이 say Holy Spirit coming down.
할렐루야. 성령이여.
Holy Spirit coming down. Holy Spirit coming down. Holy Spirit coming down.
Yeah, 성령님이 부셔 여기 견고한 집 주님께 보름 받아갈라 우리에게 필요한 건 성령의 불길.
모세 지팡이 산들은 평지가 될지어다. 여기 불 받아 돼, 불 받아 돼, 불 불
에바다 열려라, 에바다 열려. 불 받아 돼, 불 받아 돼, 불 불. Holy Spirit come, burn it down. 날 태우소서. 여기 나의 우상 숭배하는 마음 십자가 매달지 주님보다 먼저 된다 근데 싹 다 죽이지.
아직하고
이제 내 마음의 첫 번째는 오직 예수님. 주가 내 안에 호, 내가 주 안에 호, 주와 하나네 호. 시간 이곳에 호, 아버지의 온전한 주님의 뜻만이 이루어지는 시간이
여러분 다 같이 한번 주여 한번 크게 외쳐볼까요? Everybody say 주여. 한 번 더 say 주여. 여러분 안 들려요. 더 크게 say 주여. 더 큰 목소리로
say 주여.
Yeah. 여기 끝부터 저기 끝까지 Put your hands up. 견고한 진을 부수는 자들아 raise up. 여호와 이레 그가 준비하신 불 받아 보혈을 발라 기름 듬뿍 옮겨라.
불 받아.
주님 앞에 나는 완전한 대가 나를 활활 태우소서. 여기 제단 불이는 곳에 기름 부으소서. 성령의 불에 기름 부으 신인의 자리 넘치라. 이것 21세기 마가의 다락방 얘들아 빨리 이곳으로 따라와. 성령님의 에스코트를 바라봐. 이제 나를 따라 목소리 높여 말해봐. 성령 이곳에 오소서. 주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 나의 성공. 성령 이곳에 오소서. 구하는 것은 오직 그의 나라 그의 의로. Hey, 더 크게 Everybody say 주여.
Coming down, Holy Spirit.
주님들이시기에 더 크게 say 주여.
할렐루야.
한 번 더 Everybody say 주여.
Coming down, yeah,
너 힘든 용사여 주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Yeah, Holy Spirit coming down.
이런 나라 주께서 청은 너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Holy Spirit coming down.
너희 아는 자는 예언을 하고 노인들은 꿈을 꾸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내 명을 우리를 채우고 우리를 바다를 몰고 오늘을 함께 주의 목이를 주의 들어 들어 오게 하소서.
Holy Spirit coming down. Yeah, Holy Spirit coming Yeah, Holy Spirit coming down.
Let me hear you say
Yeah, Holy Spirit coming.
Everybody say 주여. 안 들려. 뭐라고?
주여.
할렐루야. 바로 다음 찬양 Let's go. Alright.
이번 열차는 구원열차.
Yeah.
구원열차.
뛸 준비됐어. Say one, two. 알람이 울리네. 빨리 여기 와서 타래. 하는 걸 전부 다 pretty.
Hey.
homie 나 미리 다 ready.
Hey.
언니 준비하라고 미리.
Hey.
벨라 드나 ready.
Hey.
주께서 말씀하시니 하나님이 세상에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미리 담아라면 병지고 요수거리 가리키 Yeah, let's go.
Hey. Hip-hop. Hip-hop.
그리그리 속에서 내 신차표가 똑같이 깊은 물에 춤춰 구원열차 내서 like it's birthday.
힙합.
너도 빨리 올라봐 구원열차로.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Everybody 배사 필요 없어요. 주님 나는 1, 2, 1, 2, 3.
선장 되시니 염려
나는 구구 원열차 올라타고 선한 나는 나 나가지요. 나는 구구 원열차 올라타고 선한 나는 나 나가지요.
도와주세요.
구원열차 구원방주 구원열차 구원방주. 나는 구구 원열차 올라타고. You ready? Okay, okay. 1, 2, let's go.
취향역 버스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험한 시험을 달려들어도 전혀 건네지 않죠. First class 저승에 예수 그리스도 말씀에 내 입에 왔고 토요를 적신의 몸 안에 사슴이 지nem을 반드시 타고 왜 그날을 기다려?
Oh yeah.
그날이 오면은 알아 정신 차릴 때 늦어. 예수를 모시며 구르릉 타 부르릉 라이 무리들아 이리 와. 마지막 때야 곧 끝나. 들어와 들어와.
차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
할렐루야.
다 같이 배사 필요 없어요. 우리 다 같이 준비됐어요. 1, 2, let's go, let's go, let's go. 나는 구구 원열차 올라타고 선한 나를 다 같이 준비했죠? 나가지요. 나는 구구 원열차 올라타고 선한 나를 나 나가지요. 구원열차 구원방주 구원열차 구원방주.
구원열차
나는 구구 원열차 올라타고 선한 나를 나 나가지요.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소리 질러봐.
Yeah.
Three. Yes. Yes. 제가 왔는데 몰라.
오셨군요.
Yes.
아, 안녕하세요.
Yeah.
우리 개대장님.
Yes.
Yeah.
오케이. 아, 너무 신나가지고 제 순서 까먹을 뻔했잖아요.
Yeah. <laughs> Yeah.
<laughs> 아, 우리 진짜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와.
감사합니다.
제가 볼 때 관객분들 앉기가 좀 아쉬웠어. 내가 볼 때는.
아.
제가 나오는 순간 아휴, 또 지금 나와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걱정 마세요.
<laughs> 예.
한 곡이 더 있어요. 자, 아니 두 분 안 본 사이에 스타일링이 많이 변하셨어요.
아, 그래요?
네, 오늘 OOTD가 어떤 설명을 해주실래요?
네.
지금 저까지 합치면 지금 우리 셋이 어디 좀 갈 것 같긴 한데.
그렇죠. 일단 약간 흔히 볼 수 있는 마피아 룩이라고 하죠.
네. Yes.
네, 마피아 룩이고, 네, 마피아 룩이고 저는 오늘 all black으로 일단 맞춰 입었고요.
그니까, 진짜.
여기 반다나 이제 상징하는 그런 여러 가지 바가 있는데 그렇게 맞춰 입었고요. 50kg 형님 어떻게 입으셨나요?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결혼을 하면 와이프가 입혀주는 옷을 입습니다.
맞습니다. 예.
와이프 룩.
예, 좋습니다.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으면 1화를 참고하시면 호림님은 8월에 융으로 입고 오셨어요.
Big shout out 재민 누나. 야.
네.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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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너무 예뻐요.
아니 근데 안 본 사이에 아넌딜라이트님 몸이 되게 좋아지신 것 같아요.
아, 요즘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니 펌핑이 좀 됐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니 그러니까
요새 운동을 하니까 이게 운동병이 3개월 차이 있잖아요.
네. 아, 예, 그렇죠.
맞아요. 딱 차입니다.
어딜 가든 포즈를 잡기 시작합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내밀죠.
네.
거울을 보면 이제 바로 포즈부터 이렇게.
네.
예, 그렇죠. Yes. 그렇지. 후. 그렇지. 그리고 굉장히 은밀하게 나만 알아.
이러면서 하고 있어요.
예.
그 변화를 나만 알아.
<laughs> 맞아요. 저만 압니다.
그렇죠? 예.
예.
아니 근데 그 우스갯소리긴 했지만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동안에?
근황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일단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운동을 했고요.
아.
5월 달부터 시작을 했는데 헬린입니다.
네.
헬린이어서 운동을 하는데 제가 이전에는 뭔가 좀 규칙적으로 운동을 안 하고 그냥 하면 하는 거지 뭐 약간 이렇게 <laughs> 삶을 살았었었는데 제대로 뭔가 운동을 배우고 뭔가 이렇게 하고 지속적으로 꾸준히 하고 있다 보니까 또 우리 몸이 또 하나님의 성전이지 않습니까?
네. Yes.
제가 그동안 얼마나 성전을 안 가꿨나.
주여, 죄송합니다.
네, 지금
그게 아니요.
주여.
옆에서 정제감이 약간
아니,
오빠, 들어가죠, 저희.
몰려와서
아니 그게 아니 그게 아니야.
가봅시다. 네. 주여, 이 죄인이.
아니 제가 그랬다.
예.
예.
괜찮습니다.
아니, 충분히 가꾸시고 계시기 때문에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예. 괜찮습니다. 네, 그렇죠. 급격하게 바꿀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laughs> 삶을 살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운동하고 요즘 또 하루에 한 장 잠언 말씀 읽고 또 시편 말씀 읽고 또 요즘엔 또 출애굽기 또 읽고 있고 예, 그러면서 그냥 말씀 읽고 운동하고 음악 만들고 그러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야. <gasps> 아니 정말 자매님들 꿈의 예비 신랑 아닌가요?
예.
아, 맞아요.
그러니까요.
예.
몸과 마음을 그러니까 정결하게 진짜.
너무 대단해요. 예, 예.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자 하는 걸 또 해내요.
그러니까.
아유.
네.
예, 저도 이제 와이프가 이제 성경을 배우러 제주도에 갔다가 이제
네네.
오.
어.
5개월 동안 이렇게 멀리 떨어져 살다가 최근에 왔어요.
네. <gasps>
그래서 같이 또 성경 공부하고 예, 기도하고, 예, 저희가 한 월요일마다 배우는 성경 그 반이 있어요.
하고, 기도하고. 네.
TBS라고 Respect the Bible Ministry.
예.
예, 그곳에서 이제 성경도 배우면서 거기에서 이제 기도와 함께 또 그게 떨어지면 저희 죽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좀 애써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너무 멋지신 것 같아요. 두 분 다.
예. 멋있게 봐주세요, 그냥.
진짜로. <laughs> 근데 저는 항상 그냥 제 사적인 궁금함이에요.
예.
래퍼분들은 어떻게 그렇게 숨이 기세요? 그게 되게 신기해요.
제가 늘 이 질문이 있을 때마다 하는 말인데 그냥 연습하면 됩니다.
네. 돼요?
이게 약간 근육이 알아서 한다라는 그런 느낌인데 될 때까지 하다 보면 되는 것이 있습니다.
네.
저는 그렇더라고요.
재능이 있는 사람들의 대답.
<laughs>
예. 연습해도 안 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자, 그럼 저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하면 좋은지 꿀팁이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해봤던 게 이제 오르막길이라고 하죠.
네.
오르막길을 올라가면서 이제 한 번도 안 쉬고 이제 주기도문을 외워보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우와.
그거를 이제 매일매일 하면서 이제 그 주기도문이 어디까지 끝나는가를 이제 계속 늘려나가는 식으로 해봤었던 것 같아요.
귀여워.
우와, 아 진짜 그런 트레이닝을 하신 거네요.
네, 해봤습니다.
그러면 와.
네. 그게 이제 주기도문 하다가 다 되면 이제 랩으로도 한번 해보고 언제까지 안 쉴 수 있나 해보면서
아. 와, 저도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저는 이제 멜로디를 좀 넣어서.
그게 더 힘들다 생각합니다.
<laughs>
아, 근데 제가 지금 두 분을 뵌 지가 꽤 오래됐어요.
예.
우리가 언제 처음 봤죠?
그렇죠.
저희가 2022년.
2022년 그리고 저희가 50kg님은 2015년에 제가 찬양을 부르러 갔는데 그곳에서 멋진 분이 MC를 보고 있었어요.
2년이고 저는 한 2015년? 예. 맞아요.
네, 이 반대 포지션으로.
예. 저 MC 열심히 봤었죠 그때.
예, 그쵸.
예.
이게 바뀐 포지션으로
그렇죠.
예.
감개무량하네.
그때의 제가 기억이 나시나요?
그 기억나죠? 이 그 콜콰 전에 어거스트 choir 때.
네, 그렇죠. 어거스트 choir, 그렇죠.
예, 아주 기가 막히다고 생각했어요.
아, 그때도 기가 막히셨군요.
예, 8명이서 나와서 노래를 찬양을 하는데
네네네.
계속하세요.
소리가 꽉 차는 거예요.
아, 소리가 꽉.
예, 저 어떤 찬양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갑자기 소리를 냅다 따 하고 지르는 거예요.
야. 오, 그 8명이서.
예,
네.
와.
와, 근데 그 압도됨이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야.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우리 관객분들과 함께하는 콜링어스의 간판 코너입니다. 두 번째지만 간판으로 밀고 있어요.
야, <laughs>
자, 이 QR을 딱 핸드폰으로 찍어주시면 저희 패들릿에 들어가서 사연을 적는 이벤트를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짜잔 찍어주세요. QR코드. 연습용으로 밸런스 게임을 일단은 제가
오.
예, 예.
예시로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광야 40일 금식 대 노아 방주 40일 크루즈 여행.
자.
노아 40일 방주 크루즈에 <laughs>
그렇지, 오빠 나랑 같이 타고 있을 것 같아 거기. <laughs> 자, 네, 노아 방주 40일 크루즈.
광야 40일 금식 대 40일 크루즈.
네.
뭐예요?
설마.
아, 저는 노아 방주 40.
그죠. 예,
같은 노선에 탔어요.
노아 방주.
자,
예.
네.
그럼 두 번째 한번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어허, 어허, 재밌다.
아, 이런 식으로.
솔로몬의 지혜, 다윗의 무대 장악력.
어허.
와.
와,
와.
솔로몬의 지혜.
아, 진짜요?
예.
무대 장악력은 막 무대만 서면
아, 그 무대 능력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솔로몬의
잃어버리는 거지.
예.
그렇지.
지혜를 하면.
예.
그래도 성경을 보면 그 지혜가 되게 소중하잖아요.
예.
무대 장악력보다는.
아, 오, <gasps> 좋습니다.
그래서 지혜. 예.
와, 이상형 에스더 vs 라합이라고 나와 있는데, 와, 저거는 저만 대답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아, 그렇죠.
두 분 다 이제 이미 품절이 되셨기 때문에
그렇죠. 저희는 예, 유부.
예, 저는 차재민이라고밖에 대답을 못해서.
<laughs>
예, 이렇게 하시죠.
너무 좋아요. 아, 에스더 대 라합.
예, 저기 위에 있어요.
네네네.
예, 이상형 에스더 대 라합. 우리 아넌님의 선택은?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도 이제 라합을 선택할까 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에스더님께서 이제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이제 또 나아가지 않았습니까?
네. Yes. 아.
저는 그런 죽으면 죽으리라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Do or die.
예, do or die.
오.
예.
그래서 불이 있는 거인
그거 불이 있는 거죠, 안에.
예.
거죠.
아, 좋습니다.
뭐든 간에 하나님 안에서의 불이 있는 사람.
좋습니다.
바로
그런 사람 만날 것이에요.
아멘입니다.
예, 예.
아멘입니다.
아멘.
좋습니다.
예.
다음 질문도 한번 좀 받아볼까 해요. 다음 질문은
좋아요, 좋아요.
네.
first impression. 그러니까 내가 교회에서 가장 처음 본 땡땡땡.
어.
내가 교회에서 처음 들었던 노래 땡땡땡. 뭐 상관없습니다.
아.
교회에서 처음 봤던, 들었던, 뭐 처음 본 교회 누나에 대한 이야기도 괜찮고요.
어.
나를 교회 처음 데려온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예.
야.
두 분은 혹시 교회 처음 간 날 기억이 나세요? 네.
저 아버지 목사님이어서, 예, 저 기억이 없을 때부터 이제 교회를 갔어요.
아하. 교회 약간
그러네요.
예.
세포일 때부터 가셨네요.
네, 네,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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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예. 아버님 쪽에 있을 때부터 전 항상.
예, 예, 그렇죠. 아버지께 계시고, 예, 그럴 때부터 가셨죠.
예, 네, 예, 네.
예, 예, 예.
예.
아, 저는 기억납니다.
어떤 거였어요?
저는 저희 어머니께서 저희 집안에 처음으로 교회를 나가셨기 때문에 제 기억에 남는 게 어머니께서 저를 새벽 기도를 처음 데려가셨던 그게 기억이 나요.
아, 네, 네. 오, 오,
그때 제가 약간 졸렸는지 뭐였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뭔가 그 딱 예배당에 들어갔을 때 엄마랑 같이 들어갔어요. 엄마 졸려요 막 이러면서 갔는데 그때 이제 뭔가 되게 따뜻한 그런 손길이 저를 안아주는 듯한 느낌이 그냥 들었었어요.
오, 오, 그렇죠.
그냥 그 어린 나이에 새벽 기도 엄마가 데려갔는데 그게 되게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아우, 저 빨간색으로 개미나와.
오,
계민아 언니 너무 예뻐요. 예,
이야,
감사해요.
젠틀코인님께서.
예, 좋아요.
야,
예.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한 번만 더 뽑아주시면 이분이 이제 커피 받으시는 거예요.
예?
우리 50kg님이 뽑으신 걸로.
아, 제가 하는 거요?
예, 예, 두 분 사이좋게 한 분씩.
예. 자, 보겠습니다. 좀 내려주시면 저의 선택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런.
네, 네.
예,
아, 저 이분 너무 좋아요.
네.
뭐죠?
짠똥쉬님, 교회 누나 진짜 예뻤어요. 국룰
오!
야,
아닙니까?
예.
교회 누나,
저는 그 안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아, 교회 누나 진짜 예뻤어요.
예.
야,
아, 그래서 지금 혹시 이거 쓰신 분 교회 누나 만나고 있어요?
아, <laughs> 저런 죄송해요.
<laughs>
에스더 대 라합.
vs 라합.
에스더.
둘이 있어야 돼요.
좋습니다.
예.
이어서 이제 두 분의 노래를 하나 더 들을 텐데 마지막 곡 소개를 하고 이어 들어볼게요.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연도 2월에 스테파노스라는 제목을 가진 앨범의 마지막 두 번째 곡인 Take a Trip.
Take a Trip.
Take a Trip이라는 노래를 준비해봤는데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 인생길이 마치 하나의 여행길과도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그 여행길을 걸어갈 때 우리 삶에 힘든 일만 있어요? 힘든 일만 있어요?
힘든 일만 있어요.
있어. 힘든 일도 있죠.
제가 선택을 잘못한 거예요. 좋은 일도 있어요. 힘든 이렇게 해야 되는데 힘든 일도 많이 있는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그 삶을 힘들지 않게 걸어갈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찬양을 하려고 하는데 함께 그 후렴을 한번 따라해보는 시간 어떨까요?
오, 좋아요.
네, 좋아요, 좋아요.
이 후렴이 Take a Trip이잖아요. 그래서 Take a Trip이 반복이 되는데 한번 이렇게 됩니다. 1, 2, 3, 4. 아빠랑 함께 이 여행을 떠나. Say
Take a trip, take a trip, take a trip, take a trip.
이 길 위에 다시 외롭지 않아.
뭐라고요?
Say take a trip, take a trip, take a trip, take a trip.
아멘.
아빠랑 함께 긴 항해를 떠나.
Say take a trip, take a trip, take a trip, take a trip,
Take a trip, take a trip, take a trip, Yahoo,
take a trip, take a trip, take a trip, Yahoo. 이렇게.
이렇게 잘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우리는 이제 일어나서 마저 Take a trip, take a trip, take a trip 해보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네, 우리 두 분께 큰 박수로 Take a Trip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Yeah. 자, 우리 이 시간 계민아의 콜링어스에 모인 여러분들, 우리 함께 손을 한번 머리 위로 올려볼까요? 그 다음에 이 시간 우리 있는 힘을 다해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외쳐봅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Alright, hey, let me hear you say, oh yeah.
Say oh yeah.
Say oh yeah.
Oh oh yeah.
Say oh yeah.
Oh yeah.
Say oh yeah.
Oh yeah.
Say hallelujah.
Say hallelujah.
Say hallelujah.
Hallelujah.
Say hallelujah.
Hallelujah.
주님께 소리 질러.
아멘.
아빠. 삶이란 그런 건가 봐. 아빠 없이 살아갈 수 있다 착각하는 삶. 왜 멀쩡히 곁에 있는 아빠를 두고서 누가 날 해칠까봐 두려워 무서워했을까. 아빠, 나도 가끔은 어려운가 봐. 아빠랑 같이 있는데도 사랑하기가 참 어려운 순간들이 많아. 아빠가 알려주는데도 왜 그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을까.
아빠,
사실 나 힘들었어. 혼자서 외로워서 아무것도 안 하고 싶었어. 이 끝없는 광야를 나 혼자 가야만 했어 라고 아빠한테 수도 없이 외치고는 했어. 솔직히 다 포기하고 그만하고 싶었어. 그때 내가 아빠랑 있는 게 좋은지 몰랐어. 떼쓰기도 하고 막 울기도 하고 그랬지. 그걸 다 받아줘서 고마워. 손 머리 위 아빠랑 함께 이 여행 Say what? 더 크게.
이 길 위에 다시 외롭지 않아.
아빠랑 함께 긴 항해를 떠나.
Yeah.
Take a trip, take a trip, take a trip, 야호. Take a trip, take a trip, take a trip, 야호.
Yeah. 아빠 생각만 하면 나 눈물이 나. 전능의 왕 그 능력의 왕이 날 사랑하신다는 이유로 날 위해 발뼈 찍혀 당하신 고초가 이젠 당연하지 않단 걸 알았어. 나 아빠를 문 밖에 들이지 못하고 세워놨던 지난 과거가 생각나 맘이 아파하던 날 위해 준비하셨던 아빠의 임재가 다시금 일으켜 나를 세워주셨잖아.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 있을까? 아빠가 원하는 것이 대체 무엇일까? 지금 아빠가 보기엔 나 좀 어떨까? 아빠 나 지금 맞게 가고 있는 건 맞아? 아빠 있잖아, 나 꼭 듣고 싶은 말이 있어. 이 삶이 다 끝났어. 이젠 아빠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아들아 그 말 한마디면 될 것 같아. 단지 아빠 그 말 한마디면.
손머리 위 아빠랑 함께 이 여행을 떠나.
아멘. Yeah. 이 길 위에 다시 외롭지 않아. Yeah. 아빠랑 함께 긴 항해를 떠나. Take a trip, take a trip, take a trip, take a trip, yeah. 넘어져도 괜찮아, 같이 걸어가니까 아빠 손을 꽉 잡아. 잘했어 내 아들아. 넘어져도 괜찮아, 같이 걸어가니까 아빠 손을 꽉 잡아. 잘했다 내 따라.
Take a trip.
아멘. 아빠랑 함께 긴 여행을 떠나.
Say take a trip, take a trip, take a trip, take a trip.
이 길 위에 다시 외롭지 않아.
Say what?
Take a trip, take a trip, take a trip. Oh yeah.
아빠랑 함께 긴 항해를 떠나.
Say take a tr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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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 a trip.
Take a trip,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